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말띠 여러분들의 올해 이십오 년 양력 칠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중요한 포인트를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말띠 여러분들 중에 의외로 올해 들어서 여러 가지 정체되어 있다고 느끼시는 분이 많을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런데 이번 칠월 같은 경우에는 어, 말띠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월이 됩니다. 자, 우선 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말띠를 가리키는 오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굉장히 왕성한 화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 밝고 또 활동적이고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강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말띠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계획하고 활동하고 도전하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 몇 달 사이에는 자, 왠지 모르게 기운이 정체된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말띠 여러분들이 뭔가 계획한 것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마음고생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칠월부터는 재물, 인간관계, 또 새로운 계획 수립 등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말띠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칠월에 특히 이제 너무 급하게 움직이거나 가려고 하지 말고 방향을 정확히 잡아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뱀띠의 칠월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말띠를 나타내는 오라는 글자하고 이십오 년을 나타내는 사라는 글자, 자, 그 다음에 칠월을 나타내는 미라는 글자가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명리학에서 방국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굉장히 몇 안 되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먼저 주변의 유대관계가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방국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학연, 지연, 그 다음에 이제 그 같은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출신이 비슷한 인물이나 세력들이 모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대관계가 확장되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대가가 크게 따르게 되는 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의 양력 칠월의 재물운을 먼저 말씀드리면, 사실 칠월의 재물운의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말띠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면 크게 얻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미월은 이 말띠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본격적으로 취하기 바로 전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팔월부터 신월이 됩니다. 신월. 자, 그리고 이십오 년 뱀띠에는 이 사라는 글자를 쓰게 되는데, 이 사라는 글자는 말띠가 재물로 취하는 금이 운동하는 첫 번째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양력 팔월부터 들어오는 이 신이라는 글자는 실제로 이 금이 굉장히 왕성하게 확장되고 활성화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이 특히 업무에 관련한 부수입이라던가 혹은 이런 식으로 방국이 모였기 때문에 주변의 인물들을 통해서 들어오는 작은 사업 제안 같은 것에 귀를 기울여 보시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잘 모르는 분야에 섣불리 투자를 한다거나 남의 말을 믿고 큰 돈을 움직이는 것은 절대 피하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이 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모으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화기운이 굉장히 왕성해지는 것만큼 그만큼 주변에서 말띠 여러분들의 돈을 빼앗으려고 하는 움직임도 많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자, 특히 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강력한 화의 기운으로 인해서 원래 도전 정신이 강해서 한번 질러보자 뭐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요. 이번 달만큼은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다는, 시작하자는 마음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직장 사업운을 말씀드리면 말띠 여러분들 중에 직장인 분들은 이번 칠월에 이렇게 방국으로 여러 사람이 모이는 기운이 있을 때는 새로운 팀워크를 위한 업무를 맡게 되거나 아니면 직장 내 새롭게 흩어졌다가 모인 등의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준비해온 아이디어나 계획이 있다면 이번 달에 제안을 해보면은 주변에 계신 분들의 동의라던가 공감을 얻기가 좋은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말띠 여러분들 중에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알고 있던 인간관계를 이용한다면 매출 증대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또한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부터 본격적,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양력 팔월부터 재물운이 시작되기 때문에 양력 칠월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한 리뉴얼 같은 것을 해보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기존에 하던 사업 아이템을 부분적으로 바꿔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새로운 서비스 추가 같은 것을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 이유는 뭐냐면 이제 미월의 전환점에 부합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말띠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것은 실제로는 너무 큰 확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원래 있던 곳을 감정적으로 옮긴다거나 이런 것보다는 내실 다지기에 집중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하고 분위기 전환만을 하는 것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양력 칠월에 주의할 점 하나를 말씀드리면 특히 말띠 여러분들은 파트너나 이 동업자와의 의견 충돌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띠 같은 경우에는 감정을 섞는 것을 좀 자제하는 것이 좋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말띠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려고 한다거나 비즈니스 관계에선 더욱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네 번째로 인간관계와 연애운을 말씀드리면 말띠 여러분들 중에 싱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국이 모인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연 지연을 의미하기 때문에 동창이나 학교 후배 아니면 이제 같은 직종의 지인을 통해서 새로운 인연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띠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억지로 누굴 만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일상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만남 속에서 좋은 인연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말띠 분들 중에 커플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칠월 달에는 좀 소소한 말다툼이 있을 수 있고, 자, 말띠 부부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로 돈 문제 때문에 서로 간에 다투는 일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방국이 강해지면 아, 내 돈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비견겁재의 에너지도 강해지기 때문에 서로 간에 재물을 갖고 다투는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부부간의 말에 앞서서 상대방의 상처를 줄 수 있는 말을 하지 않도록 좀 유의하는 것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띠 여러분들의 건강운을 보면 이번 칠월에는 이렇게 강한 화의 에너지로 이 발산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일을 한다거나 운동하다가 탈이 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말띠 같은 경우에는 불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불이 붙으면 뭐든지 좀 과하게 하는 경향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는 잘 쉬는 것이 좋고, 특히 이제 말띠 여러분들 중에 관절, 허리, 목 관련 통증이 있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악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아, 말띠 여러분들의 칠월 같은 경우에는 변화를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무조건 큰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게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급해하지 마시고 방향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고, 어, 칠월 같은 경우에는 뭐든지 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가장 잘하는 것부터 어, 확실히 다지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말띠 여러분들 중에 혹시 지금 고민이 있거나 망설이고 있는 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심평 선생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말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양력 칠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